방벽 깔아드렸어요.
애들 다 뛰었어. 파라뽕이야, 조심해.
윈스턴 컷.
아, 라인.
메르시 개피. 아,
메르시 잡아요.
메르시 부활했어요?
한 명밖에 안 살렸어. 라인 공 가요.
메르시 컷!
나이스.
아이고, 뒤에 겐지랑 윈스턴.
겐지 짤.
메르시 일단 없어요. 상대 메르시 없어.
아나 짤.
힐 없어.
라인님 방벽 깔아드릴게.
힐 없어. 상대 힐 없어. 서로 힐 없어.
디바 메카 개피. 어우. 방벽 깔았어요. 디바 끌. 디바 메카 개피.
라인 케어 가는?
케어 중.
메르시. 나이스라 망치.
빼야 돼.
우리 한 명 잘렸어 지금. 위도우 위에.
내가 문다.
위도우 끌.
루시엔이 빼봐.
루시드 빼야돼 빼야돼.
그렇게 돌진하면 안 돼.
네.
이거 오리사 방벽으로 최대한 앞에 힐 라인 막을게요. 힐 못 주게.
저 누구야? 저거 1벤인데?
윈스턴 개피. 아, 괜찮아. 정면에 방벽 깔게요. 힐 못 줘 얘네. 방벽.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라인님.
야타 필.
디바 메카 컷. 디바 메카 컷.
재장전, 재장전.
나이스. 역시 다주걸리 사스가.
라인 공 있어요.
오리사 궁 73퍼. 상대 위도우 빼고 파라 나왔어요.
아, 위도 몰고 있었는데. 너무하네.
화라 오리사님이 보세요.
겐지 소리 나는데? 아, 예, 알겠습니다. 당연히 오리사 가봐야지. 아나님 어디 계시죠? 아나님 방벽 깔아드릴게요.
겐지님 빼봐.
디바 메카 개피.
상대 빠라시.
이거 모여있으면 안 돼!
더 이상 공 쓰지 마요.
오리사 궁 안 쓸게요.
그래, 뭔가 돌진조합 카운터는 오리사라니까?
역시 뭘 좀 아시네.
아, 방벽 너무 좋아.
<laughs>
아니, 전부터 그런 생각 많이 했어. 이거 오리사 진짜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돌진조합 꼼짝꼼짝도 못해요.
아, 진짜요? 닥터준님은 오리사 할 생각 없으세요? 탱커 중에?
저는 오리사 에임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라서.
윈스턴, 아, 윈스턴 라인만 하시길래.
예.
얘네 파르시에요. 겐지님 빼야돼.
아, 살렸다.
그래. 아이고.
트레나, 아이고.
아이고.
디바 메카 컷. 방벽 없는데. 와, 이게
뭐야?
분명히 막았는데?
오른쪽에 트레이서, 오른쪽에 트레이서.
할만해, 할만해.
트레이서 개피.
할만해요, 할만해요.
역풍 빠지고.
솔저 궁 켰어요.
아.
나이스. 겐지 궁 있어요. 겐지 궁 쓰지 말자, 이번에.
소장님 내려와요. 아, 안 내려와도 되겠다.
오른쪽 가는 중.
1대1 이겨야 돼?
예.
못 이기면 바보, 나이스. <laughs>
<laughs> 이겼네. Hi, hi.
아, 근데 오리사 반벽을 딱 펴놓으면은 내가 망치질을 편하게 할 수 있어.
예. 이거 차라리 아나님 이렇게 방벽 깔아드릴게요. 맨 뒤에.
네, 감사.
트래클. 역행 빠짐. 우리 겐지 잘렸어요.
겐지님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요.
예, 무리하게 하면 안 돼. 뭐야, 뒤에 파라. 아. 아나님 나노 겐지 가자.
네, 나도 루시우.
와, 루시우 줬어.
잘못 줬어!
빼죠. 아, 이거 너무 깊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빼야겠다. 그러니까 무리하면 안 되는데.
아, 이거 뭐, 윈스턴이 타이밍이 좋아.
아나님 빼자. 방벽 앞에다 깔아드릴게요. 케어 계속 해줘요.
뺄 수 있나? 그냥 죽는 게
까비 까비.
아이고.
나아요. 앞에 다 죽어, 죽어.
네, 그냥 죽을게요.
자리 잡으면 돼.
루시우님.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와, 이까지 어?
빼봐, 빼봐. 괜히 지금 들어가면 안 돼. 괜히 지금 들어가면 죽어.
그냥 아예 겐지님 아예 빼.
빼. 겐지 뛰어!
뒤에 트레 있어요. 뒤에 트레. 역행 빠짐. 트레, 아, 개핀데.
아, 소장님 들어가면 안 돼. 오. 죽어, 죽어.
아, 트레 개핀데.
가봐요. 못 잡나?
어그로 너무 끌렸다. 그냥 거점 가자, 이거. 화물 가요.
그냥 겐지 파라 끊었어요.
어그로 끌리지 마자. 일단 뒤에 트레 있어요.
뭐야? 안 누웠어? 이게?
먹힌 것 같은데, 약간.
겐지 형 뒤로 와봐.
윈스턴 보는 중.
나 뒤에 트레 물렸어.
윈스턴 안 된다. 어디?
뒤에 트레 온다.
빼봐.
내가 잡아줄게, 내가.
닥터준님 이거 힐 라인 오리사가 지키는 식으로 할까요? 뒤에 트레 펄스 빠짐.
상관없어요.
으.
하나님. 뒤에 트레. 아, 아직도 있네.
아이고, 아이고.
까비. 역행 빠졌다.
편하신 대로 하세요, 그냥. 근데 우리 하나 지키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쟤네 그냥 윈선하고 디바 잘 못 뛰는 것 같아서.
예. 나이스.
나이스, 감사.
네, 뭐, 것 같은데, 생각보다.
오리사 궁 거의요.
애들 비행기 먹었어요, 지금.
예.
방벽 깨져요.
윈스턴 떨고.
윈선 잡아. 비트?
어이?
아까운데, 살짝?
메르시 끌.
메르시 잡아야 돼.
정의 조심해요, 정의. 뒤로 빼봐. 그냥 뒤로 좀 빼봐.
오리사 빼는 중.
눕혔어.
미안해.
까비, 까비, 까비. 오리사가 윈스턴 볼게. 오리사가 윈스턴 볼게.
호빵 깨봐.
개피.
나이스. 뒤에 트레.
하나
트레
힐을 눕혔어요.
조심. 나이스.
컷, 트레 컷. 한번 끌게요, 한번 끌게요.
여기가 라인공 있어요.
우리 힐 밴 3명이야, 힐 밴 3명.
한번 끌게.
조심해, 조심해.
아나 잡자, 아나 잡자.
오리사 잡아. 아나 잡아, 아나.
아나 개피, 아나 개피.
오리사래. 아나 잡아.
메르시, 메르시 그 다음에.
아빠 지금 못 막아드려요.
네. 뺄게요. 아나님, 오리사 힐 되나요?
힐 주는 중.
오케이. Thank you.
아이고, 나 죽었다.
아이고.
아, 이거 너무 앞에서 막았다.
야, 너무 앞에서 막았다, 이거.
아, 아쉽네. 잘 막다가.
그니까, 아까처럼. 너무 애매하다, 이거.
비빌 수 있나? 아, 근데 그냥 빼요. 빼요, 빼요, 빼, 빼.
야, 빼자, 빼자. 리스크 보여, 이거.
여기 그냥 자살할게요, 저.
네.
아, 누가 하나 재웠는데? 누구 죽은?
오리사님 그냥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그냥 우리 수비라고 생각하죠, 그냥. 너무 무리해서 앞으로 가서 막지 말고.
네. 아니면 이거, 위도우 나왔구나.
뭐야, 나 부착당했어.
어우. 까비, 까비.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어, 이건.
오케이.
파라클! 나이스.
갑니다. 한번 쓸게요, 망치.
네. 뽕 가자. 윈스턴 반피. 메르시, 메르시. 못 날아, 못 날아.
이거 다음 거 메르시 있을 거예요, 아마.
빼죠. 오리사 궁온. 거의 on이에요, 오리사. 아나는 2층 갈래요? 이거 오리사 방벽 깔아줄게, 미리. 아나 2층에 자리 잡자, 이거. 아나 지금 올라가는 중이에요. 자리 잡게.
파라 뒤로 도는 거 항상 오리사님하고 그냥 다 같이 체크해줘야 돼, 시야로.
네. 일단 방벽 깔아드렸어요.
애들 다 뛰었어. 파라뽕이야, 조심해.
윈스턴 컷!
아, 라인.
메르시 개피. 아.
메르시 잡아요.
메르시 부활했어요?
한 명밖에 안 살렸어. 라인 고 가요. 나이스.
메르시 컷!
아이고, 뒤에 겐지랑 윈스턴.
돼지 짤.
메르시 일단 없어요. 상대 메르시 없어.
아나 짤.
힐 없어?
라인님 방벽 깔아드릴게.
힐 없어. 상대 힐 없어. 서로 힐 없어.
디바 메카 개피. 어우. 방벽 깔았어요. 디바 끌. 디바 메카 개피.
라인 케어 가는?
케어 중.
메르시. 나이스라, 망치. 트레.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얘들만 잡아. 겐트만 잡으면 돼, 겐트만.
안아볼게, 안아볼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트레이서 먼저 봐, 트레이서.
오케이. 트레 컷.
나이스.
그래서
안아볼게요.
괜찮아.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거 우리가 더 잘해요. 우리가 실수해서 밀린 거니까 끝까지 밀어보자.
아, 우리가 더 잘해.
우리가 더 잘해.
마인드 좋다. <laughs> 1대1 좋구나.
저쪽 포커싱 그렇게 잘 맞는 편도 아니에요. 쟤네 지금까지 밀어온 게 6궁으로 밀어왔거든? 우리가 실수한 거하고.
Prepare to attack.
그러니까 쟤네 그렇게 잘하는 편 아니야.
Select your hero.
닥터준님.
에?
죄송해요. 한 가지 물어볼 게 있는데, 닥터준님 생각 유튜브에 떠돌아다니는 막 토리사 조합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에?
수비 때는 좋은 것 같아요.
에?
솔직히 공격하는 그 영상 그런 거 어떻게 봐요? 전 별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리사 유저로서.
공격이요?
예, 공격 토리사.
공격 토리사 나 안 쓰는데? 공격 토리사는 솔직히 도박이죠.
만약에,
공격 토리사는 진짜 화물 긴박하게 밀어야 될 상황 아니면은 거의 안 쓰지 않나요?
예, 그 유튜브에서 이기는 영상 같은 거 그거 나 거의 10판 중에 한 판이겠죠? 거의 하면? 애매하게.
그렇죠. 근데 일단 오리사가 일단 돌진조합 상대로 좋은 거는 사실이에요.
예, 그건 인정. 아, 지금 막, 나 오리사 유저여가지고 막, 다른 팀 만나면 막, 토를 바로 꺼낸다니까.
그게 토리사는 상황에 따라 너무 달라, 그게.
메이, 에,
아이엠발데 같은 경우는 일단 수비할 땐 토리사가 좋죠. 근데 공격은 그렇게 좋은
일단,
거기는 포지션이 토리사가.
편이 아니에요. 예.
그분 영상 영향이 컸어. 그 메이명방님. 그분 영상 자체가 너무 영향이 컸어. 애들이 토리사를 너무 좋아해, 요즘.
아니 그냥 대회 자체가 영향이 컸을걸요 아마도?
아, 그것도 있겠다.
예, 대회에서 토리사를 쓴 게 좀 많이 컸어요. 그 다음이 살짝 유튜브에서 퍼진 거라고 해야 돼.
예, 맞아요.
갑시다 여러분, 이길 수 있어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니야, 윈서 말고 루시오, 루시오, 루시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안 할 거예요.
아까 저 그대로 가죠. 이거 2층 안 오네? 떨굴라 했는데.
호그 있는데? 토르비욘 있는데? 토리사다.
아,
말이 씨가 됐네.
말이 진짜 싫어하다. 아이고.
겐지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윈스턴 나와도 될 것 같은데?
디바.
그냥 무시하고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거?
아, 맞아. 디바도 괜찮다. 아, 근데 호그 있어가지고.
앞에 깨져. 디바 넣으면 편할 것 같아.
방벽 깔게요. 바로 깨져요. 와, 바로 깨지네.
호 그래 빠짐. 정면에 방벽 깔게요. 라인이 혼자요.
다 부쉈어요.
네.
가자.
뒤에 서버실에 솔저 프리들.
이거 윈스, 라인 케어 가능?
라인 힐 못 줘.
위도우 솔저 따라가서
호그 볼게. 오리사 호그 볼게요. 아나 생체 빠짐.
쟤네 이상하게 있어.
포타컷. 포로뽕. 포로개피.
밀어줬어, 내가. 그리고 돌진으로.
아씨.
재장전.
솔저 어디있어?
아나 컷.
솔저 너무 프리딜이야 2층에.
아니야, 그냥 거점에 있는 거 정리해요. 수준 그렇게 자신있게 아니잖아.
네, 거점에 정리해. 오리사만, 오리사만. 솔저 1벤 상대. 오리사 가는 중.
오리사 컷.
나이스. 궁 체크 좀요, 루시우님.
우리가 더 빨리 밀었지? 할 수 있다.
게이드.
밀어버리자.
루시우님 궁 체크 좀.
호그 저거 잡자, 아래쪽에 있는 거.
아, 내가 제일 늦었네. 오리사 왔어요.
다시 넣을게, 다시 넣을게.
아나님 방벽 화물에 깔아놓을게요.
교수님 이거 할 텐데. 수준님 이거 비행기 먹어둘 수 있나, 지금?
저 오리사가 모아주니까 거기에 생체 수류탄 넣으니까 게이득이네.
개이득이지.
아나, 라인 보러 갈게.
2층 솔저 프리딜. 이거 2층에는 오리사가 떨게요, 최대한.
라인 짤.
나이스.
나 죽는다. 나이스 비트.
뒤에 윈스턴.
용광호 조심해요.
윈스턴 컷, 윈스턴 컷. 방벽 앞에 깔아드릴게요. 뭐 할게요, 한번. 나이스.
나이스. 우리가 고속도로야.
야, 우리가 존나 잘해.
가자, 밀어.
아유, 까비. 디바끌. 아,
적도 위도우, 적도 위도우.
애들 다 넣었어. 애들 다 넣었어. 두 번, 아, 아깝다.
아,
적 위도우 원딜.
오케이.
아, 겐지 꺼냈어요, 겐지.
위도우 컷, 위도우 컷.
나이스. 계속 화물 끌어요. 압박해, 압박해.
한번 끌어봐요. 앞에서 오리사가 막을게.
상대, 겐지도 있어, 겐지도 있어, 상대.
오리사 힐 주면서 끌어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야, 라인 곧 가요, 라인 곧 가요.
겐지, 아, 근데 나이스.
겐지 컷.
제 망치 없어.
수준이 빠져야 돼, 거기서. 라인 돌진 막았어요. 디바 개피. 정면. 정면 위도우.
아나 개피, 아나 초개피, 아나 초개피.
아.
아나 먹었다, 그거.
정면 위도우.
자기 힐.
나이스. 닥터준님, 이거 영상 올려도 돼요?
고생하셨습니다. 에?
제 유튜브에 영상 이거 녹화한 거 올려도 돼요?
아, 당연하죠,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예. 아, 좋다. 잘했다.
아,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건승하세요.
예, 건강하세요, 여러분들.
와, 족간지난다.
걸러, 걸러, 걸러. 보지마. 빨리 나가, 빨리 나가.
아.
<laughs> 저거 타이밍이 좋았어.
야, 근데 이거 윈스턴이, 와.
저거 타이밍이 좋았어. 내가 잘려가지고.
와. 솔저 줍시다. 수고했어요.
네, 수고하셨어요.
네.